제가 먹지 않는 약은 권하지 않습니다. 작은 거인 원장님의 24시간. 누군가에게는 불가능해 보이는 일과 저는 주 7일 진료실을 지킵니다. 진료가 끝나면 육아 전쟁이 시작되는 초보 아빠이기도 하죠. 그 와중에 책을 쓰고 최신 지견을 공부하며 마라톤 서브 3 라는 목표에 도전하기 위해 매일 달립니다. 내추럴 보디빌딩 대회를 준비하며 근육을 쥐어짜보기도 했고 42.195km를 완주하며 심장이 터질 듯한 고통도 겪어봤습니다. 많은 분이 제게 묻습니다. 원장님, 그 체력이 어디서 나오나요? 잠은 주무시는 건가요? 한계치에 다다랐을 때 찾은 답. 저 역시 사람입니다. 7일 내내 환자분들의 고통을 듣고 밤새 아이를 달래다 보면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천근만근일 때가 있었습니다. 운동 수행 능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흐려지는 한계의 순간을 저도 매일 마주합니다. 그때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것은 제가 직접 처방하고 조제한 한약이었습니다. 저는 제 몸을 가장 까다로운 임상 실험실로 삼았습니다. 진짜 약은 삶의 질을 바꿉니다. 제가 먹는 한약은 단순히 기운을 돋우는 보약이 아닙니다. 현대의학적으로는 HPA축, 스트레스 조절계를 안정시키고 과도한 운동과 업무로 쌓인 염증 물질을 빠르게 배출하며 자율신경의 균형을 강제로 맞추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회복하게 돕는 정교한 프로그래밍입니다. 저는 약물에 의존하지 않기 위해 운동합니다. 그리고 그 운동과 일상을 완벽하게 수행하기 위해 한약으로 제 몸을 서포트합니다. 우리의 일상도 풀코스 마라톤과 같습니다. 환자분들께서 겪으시는 일상의 무게도 제가 달리는 마라톤만큼이나 무겁다는 것을 잘 압니다. 양약으로 해결되지 않는 건강 문제들을 갖고 계신 분들, 잠들고 싶어도 잠들 수 없는 불안과 불면증을 앓는 분들, 업무에 치여 만성피로를 달고 사시는 분들, 제가 서브3를 향해 달릴 수 있게 만드는 그 처방을 환자분들의 일상에 맞춰 처방해드리려 합니다. 제가 직접 먹고 효과를 본 기록들, 그리고 입증된 체력으로 증명하겠습니다.